삼백구십삼 장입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관계 힘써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교황제도 붕괴하는 인류전쟁에 성전고를 울리기까지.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서 일 장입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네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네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진중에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예비하라. 삼 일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얻게 하시는 땅을 얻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너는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교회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냐. 구약 성경의 욥기에 나타난 하나님과 화목하라, 화목하고 편안하라. 그러면 복이 내게 임한다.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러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화목하인 인류훈입니다. 인류훈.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표현에 성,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다. 교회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신다. 사도 바울이 각각 떨어져서 표현하는 이런 그 편지와 또 욥기나 잠언이나 저자가 또 다른, 다르잖아요. 욥기를 기록한 사람 다르고 잠언을 기록한 자가 다르고, 특히 잠언은 어떤 저자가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 흩어져 있던 일종의 유대인들 속에 이스라엘이라고 고대 이스라엘 속에 흩어져 있는 어떤 그 잠언이죠. 격언이죠. 격언. 한마디씩 툭툭툭 떨어져 있는, 우리가 농사 짓는데 보면은 농사 짓는 내용을 이야기하면은 뭐 그거는 뭐 고추는 이래 심어라. 응? 또 감자는 언제 해라. 언제 하는 게 참 그 유익하다. 이런 식으로 하는 하나의 조언이잖아요. 조언. 근데 그거를 다 알아들을 수는 없는 게거든요. 근데 그리 흩어져 있는, 응? 잠언, 지혜를 지혜롭게 할 만한 인간의 하여금 인간 삶을 개인으로 하여금 들으면은 듣고 행하면은 지혜로운 자의 걸음으로 걷는 그런 그 어떤 주제가 있는 언어들을 모은 거예요. 응? 욥기는 굉장히 그것도 그 이스라엘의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유대인이냐, 그거 의문을 가지는 겁니다. 분명히 그건 의문을 가지만 하죠. 욥이라고 하는 그 주제가 그렇습니다. 욥기라는 주제가. 성경에 나오는 다양한 어떤 그 흐름하고는 욥기는 전혀 다릅니다. 주제가. 근데 그게 성경 속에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고린도라고 하는 이 그 장소가 사도 바울이 지나가서 비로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응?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있다. 이런 말이 연결되는 지역이 되는 거예요. 고린도라는 지역에서 어떻게 저런 성경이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가 남겨져서 성경이 되어질까? 응? 이런 내용을 하나하나 연결해서 따져보면요, 이건 우리가 다른 말로 할 수 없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섭리며, 응? 하나님의 이름으로 돌려질 수밖에 없는 신비한 일입니다. 신비한 일. 인류에게, 인류에게, 인류를 향해서 인류훈이다. 다시 말하면 인류를 향한 잠언이다. 인류 전체를 향한 하나의 잠언이면서 이거는 말씀이다. 어? 이런 거예요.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는 지도죠, 지도. 이거를 할 수 있다. 응? 그런 위치에 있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특별히 구별되어져서 대한민국 망했다 하는 이 음성이, 이 언어가 남아있는, 문자로 남아있는 거예요. 이제 대한민국에. 전광훈 목사가 장 이천십구 년에 외칠 때만 해도요, 이거 문자로 남겨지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지나가는 전광훈 목사가 외치는 하나의 구호가 됐어요. 근데 제가 그걸 작년 이월 이십일 날 그걸, 아, 저거 내한테 하시는 말씀이구나 하고 제가 받았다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그거 받고부터 이 문자로, 문자로 남긴다는 거예요. 문자로. 왜 남기느냐? 이천십이 년부터 인류 종말 시대를 문자로 남겨왔으므로 요거 연결하기 위해서, 어? 인류 종말 시대를 연결하기 위해서 요걸 문자로 요걸 노출시키기 위해서, 어? 대한민국 망했다 하나님 말씀을 연결하면서 문자로 남긴 거예요. 어? 그리고 대한민국 국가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면 좋겠다 하고 또 전 인류에게 나름대로 전도자의 발걸음을, 전도자 훈련을 시켜오던 그 이력이 있는 개인이에요, 개인. 그래서 교회에서 말하는 복음이라고 하는 이 복음이 이천십이 년 이후로는 이거는 지금까지 불렀던 그 복음은, 어? 지금까지 불렀다고 해서 앞으로도 계속 가야 된다 하는 보장이 없다. 이제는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 국가 단위로 그 역사를 가지고 그 나라가 어떤 거냐? 국가 역사를 가지고 그 나라를 이야기할 때 임마누엘을 고백해야 된다. 어? 왜냐? 예수님이 오시는데 이천십이 년 이전에는 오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할 수 있겠지만은, 어? 오신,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는 준비를 안 해왔다. 이천십이 년부터는 그거 준비해야 된다 하고 외치면서 나타난 용어가 요구입니다. 요구. 이거 안 하면 안 된다. 이제는 강제성이 있는 거예요. 강제성. 복음이라고 하는 이 내용, 국가의 역사를 자국의 각 국가 각국마다 국가 역사가 있는데 그 역사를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역사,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줄 알지 못하느냐, 이 질문이 들어가는 그 임마누엘이라는 이 고백을 해야 된다. 응? 해야 된다는 내용을 하면서도 다 하겠느냐? 인류 칠십억 인구가 이걸 다 하겠느냐? 계시록에 나타나는 십사만 사천 명, 어? 이것에서 지금 전 인류가 칠십억의 인구를 이야기하니까 칠십억 인구 중에 십사만 사천 명은 너무 바늘기라, 바늘기. 이렇게 좁으면 안 된다. 이런 내용이죠. 이 말씀을 성경의 내용을 좀 더 확대하는데 일억 삼천삼백만 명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이런 숫자가 어디서 나오느냐? 그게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날, 작년 사월 십오일 날 부정선거로 인해서 나타난 내용에서 대한민국 망했다를 통해서 일, 이제 국가 안에 대한민국의 그 여러 가지 정치 상황을 영향을 주던 전광훈 목사가, 응? 기독자유당을 찍어라, 비례대표제로 찍어라 했는데 그게 나오는, 어, 이 퍼센트만 돼도 이게 그 저 정당에 들어가는데, 광화문의 전광훈 목사의 이 그 저 참여한 사람들, 여기, 여기에 취재한 사람만 해도, 어, 이 퍼센트에 해당되는데, 이 퍼센트는 되진 않지만은 거의 천만이 넘은 정도로 어떤 숫자가 되는데, 이때 나오는 숫자가 일 점 구 퍼센트라고 해요. 일 점 구 퍼센트. 비례대표제에 그 투표한 사람이 기독자유통일당, 어? 기독자유통일당에 지금 고영일 변호사가 이걸 이제 대표로 맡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만은 그 국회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런 그 이율배반적인, 음?
우리나라라 한 나라가 대한민국이 이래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이 상황을 직시하지 못하는 그 상황이나, 어? 그 상황이나 인류 전체에서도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에 대해서 준비하지 못하는 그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것을 어, 칠십억 인구의 일 점 구 퍼센트를 곱하면은 칠십억, 칠구 육십삼, 그렇죠? 응? 육십삼 곱하면 이게 일억 삼천삼백만이 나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게 일억 삼천삼백만 명이 나왔는데, 아, 지금 여기 여호수아서 일 장에서도 봐도요. 지금 봐봐요. 응? 일 장 이 절에 내 종 모세가 죽었다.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근데 여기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요단을 건너라. 응? 건넜단 말이죠. 지금 성경에서는 건너라 했는데 다 건넜잖아요. 근데 그 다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이라 해서 들어간 그 팔레스타인 땅에서 예수님이 오셨을 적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이 오셨을 적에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었던 사람이 됐느냐. 여호수아서에서 예수님 오실 때 시대가 거의 한 천오백 년 정도, 천오백 년 정도 됩니다. 천오백 년. 음? 전부 다 하나님이 주신 땅이라 하고 다 들어갔는데 막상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을 맞이할 사람은 그때 얼마나 됐겠어요. 뭐 결국 예수님이 전도하고 막 이래 하니까 한 삼 년 동안 예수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밑에 제자가 열두 명, 어? 그리고 그 중에서 한 명 도망갔고, 이런 상이죠. 노아 홍수에서 노아의 여덟 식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았다. 그러면서 모든 인류가 됐는데 그 인류의 구원받은 것에서 모든 인간들이 하나님을 믿는, 어? 그런 사람이 됐느냐? 아니잖아요. 아니거든요. 지금 우리가 전 인류 가운데 대한민국의 위치에서 요거 아주 중요한 그 내용입니다. 대한민국의 위치가 전 인류 가운데서 선지자의 자리로 어? 하나님께서 주신다. 선지자의 위치로 대한민국 전체 국민들에게 선지자 위치를 요구하고 있다. 또 하나님께서 선지자 위치를 대한민국 전 국민에게 지금 능력으로 주신다.
지금 이제 그거 주제입니다. 주제가. 여기서 강조한 내용은 요즘 이승만 대통령으로 해서 나오는 이 화면 자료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승만으로 인해서 한 개인이 기독교 입국론이라 하는 신앙을 갖게 만들고 대한민국 칠십 년 동안 지나오는 동안에 이승만이 남긴 그 업적이 그야말로 전광훈 목사를 통해서 대한민국 망했다 하는 이 내용을 설명하는데 너무나 적합하잖아요. 너무나. 이승만이 없었으면은 대한민국 이래 될 수가 절대 없는 거죠. 대한민국 망했다라고 말할 정도가 절대로 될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인식해야 돼요. 인류의 선지자라 하는 이 위치에 인류 전체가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몰라서 헤매는 이런 즈음에 하나님께서는 대한민국을 지금 예비하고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을 지금 준비시키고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들을, 그러니까 국민들을. 응? 국민들 개인 개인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질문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이 질문을. 이 흐름을, 이런 어떤 그 상황 자체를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천이십일 년이라는 이 연도를 보내면서 이걸 인식하기를 바라는 것이 지금 여기서 자료를 준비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다른 거는 뭐 그전에는 아니야말로 이 이천십이 년 이 외칠 때만 하더라도, 요때만 하더라도요, 뭐 누군가가 인류 종말 시대를 알릴 때가 오겠지 하는 자료로만 갖고 있었습니다. 어? 유튜브로서 여러 가지 설교 형태로 남긴 여러 자료들이 이천이십 년이 되기 전에는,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이 되기 전에는 누군가는 이걸 앞으로 해줄 거다. 대한민국 사람들이 한글로 지금 자료가 남겼으니까 이게 제일 먼저 시작하지 않겠느냐. 이런 막연한, 음? 대한민국의 기대를 걸었던 건데, 대한민국 망했다를 하나님 말씀으로 받고부터는 이것 자체가 내가 알려야 되는구나. 내가 알려야 되는구나. 그 알리라는 신호 시그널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코로나 이 전염병으로 반 거죠. 어? 대한민국에 막 몰려오는, 어? 이 대한민국의 상황에 이 코로나 전염병 자체를 다른 나라는 거부하고 막고 있는데 대한민국은 이걸 수입하는 형태더라고요. 응? 그, 그게 지금 탁 맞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외치게 됐는데, 아니, 아니, 설명한 대로 우리 여기서 설명을 하잖아요. 어? 한 달, 한 달, 한 달마다 이 변화되는 이런 내용들을 쭉 이야기해 오다가, 그리고 요것을 이천이십 년도에만 이야기하고 끝날 줄 알았어요, 요거를. 그래서 요런 사건이 있었으니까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이제는 한 달 한 달, 어? 주제를 정해서, 어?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 주제로, 어, 이야기하면은 되지 않겠느냐 하는 정도로 이 그 사건이요, 그냥 그 참 십일월 달에 있었던, 어, 미국 대통령 선거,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에 대한 이 내용으로 인해서 여기 그냥 일 년이 마무리되는 줄 알았어요. 응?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떡 들어와 가지고 이게 그냥 마무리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게 계속해서 일월 달까지만 해도 이걸 그렇게 뭐 이천이십일 년도도 달별로 월별로 이걸 하려고 생각 안 했습니다. 근데 일월 달이 지나가면서 이게 또 매달, 어, 일어난 사건이 이게 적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어? 변화가 뭐 막 어마어마한 변화가 오잖아요. 지금 프란시스코 교황이 구금되는 사태 나오고 외계인의 존재가 드러나고 말이죠. 대한민국은 그래서 이때에 이제 비로소 인류 선지자를 선포를 한 거죠. 아, 대한민국 위치가 하나님께서, 어? 그냥 이게 좀, 어? 그냥 가만히 두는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지금 선지자로 지금, 음? 훈련시키는 어떤 요소가 있겠다. 이월 이십일에서 이걸 선포하죠. 작년 이월 이십일에는 대한민국 망했다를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개인으로 받았다 하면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월 이십일은 대한민국을 인류 선지자로 선포하는 거죠. 이것도 이 날짜를 일부러 맞춘 게 아니라 이렇게 흐름이 진행이 되는 거지. 이런 것도 신비한 거 아니에요? 신비한 거. 이 삼월 달에 어마어마한 내용이 많은데 이 다 못 적었어요. 여기도 엄청나게 많은데. 어? 동북아 공존회니 특별히 이야기했다. 그래서 이런 점이 있으니까 사월 달에 부활절이 아주 특이해서 이때 이제 인류원을 선포했는데 사월 사일. 근데 사월 사일 날 선포를 하고 나서 사월 십사일이 아닌, 사실은 이 전광훈 목사가 민주노총 전쟁 선포는 사월 구일자 그, 그, 저 유튜브에 발표입니다. 근데 그걸 사월 십일인가 듣고 있다가, 아, 이런 언, 내용이 전광훈 목사에게 다가온 이 엄청난 주제가 아니 이게 그냥 지나갈 내용이 아닌데 이걸 알리는데 이걸 알릴 수 있는 사람은요, 이 사건이 민주노총의 전쟁 선포라 이런 단어를 붙일 만한 사람은요, 전 세계에서 여기밖에 없어요. 제 개인밖에 없다니까. 제 개인. 응? 제 개인이 민주노총에 현대에서 처음 생성될 때 제가 거기에 굉장히 깊게 관여한 반민주노총을 만드는 데에 제가 반대하는 그 전선에 내가 있었어요. 그걸 내가 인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런 일을 한 것으로 내가 스스로 뭐 그 당시에 뭐 알고 들어간 것도 아니고 나중에 음? 내가 울산을 떠나고 난 뒤 서울에 근무하는 회사에 어? 현대그룹의 사장으로 있었던 사람이 모이는 대, 그 회의에 어? 여러 사람이 있는데 그거는 뭐 현대, 현대에 있는 사람은 내밖에 없었고 그 대표가 어? 회장으로 회의를 주재하는데 회의 들어가는 석상에 초두에 나를 지목해서 하는 말이 여러 사람이 있는 데서 그랬어요. 응? 당신이 현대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민주노총이 생겼다. 이런 말을 내 앞에서 여러 사람이 있는 데서 나는 그 무슨 말이고 그 말뜻도 모르고 지금 멍하니 저 왜 아침에 나를 들미서 민주노총이 만들어졌다는 말을 했을까? 그 당시 저는 민주노총도 몰라서 아주 막 멀리 있었지, 멀리. 근데 민주노총이 생기는 상황 현장에서는요, 제가 아주 깊게 음? 여러 사람이 나를 주목하고 있던 것을 나중에 알았죠. 나중에. 근데 지금 전광훈 목사가 민주노총 선포한다 하는 이 부분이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 음? 이게 지금 전광훈 목사의 사월 구일자 그, 그 토론, 어, 저, 대담하는 유튜브 이 상황이 있잖아요. 아, 여기. 특별 인터뷰 사월 구일자 김준용 국민노조 사무총장하고 대담하는 이 부분에서 전광훈 목사가 민주노총에 대해서 전쟁을 선포한다 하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이래서 제밖에 없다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저는 그래 봅니다. 이 느낌이 그래요.
그때가 천구백팔십육 년경이거든. 정확하게 그 아시안 게임 나오고 팔십팔 게임 할 때쯤이 분명하니까 그때 제가 현대에서 나오는 그런 어떤 쫓겨 나온 거죠. 쫓겨 퇴출. 어, 민주노총 있었으면은 지금 저는 민주노총 있으면 절대 저는 쫓겨날 수 있는, 쫓겨날 수 없는, 어? 그런데 민주노총이 생긴 점, 점에 어, 어떤 회사에, 현대그룹 회사의 서울대 출신의 그, 어, 이사, 어, 대장, 대장 이사가 제 그 본부장, 제가 속해 있는 부서의 본부장 형태로 있다 보니까 나를 막, 어, 서울대생 한 사람을, 서울대 출신을, 서울대 출신 내 때문에 어마어마한 그 불이익을, 어, 받았으니까 나는 그 몰랐어요. 그런 거. 나중에 나왔어. 회사에서 나와가지고 뭐 내가 그 사람한테, 어, 굉장히 많이 참, 음, 이렇게 따돌림 당했고 결국 그 사람 때문에 내가 회사를 나왔다. 나중에 알았었는데 아무튼 이런 것을 해서 회사를 나와가지고 이제 회사를 바라보면서 야, 이거 뭔가 회사가 뭐, 어, 저렇게 난리법석이야. 응? 저거 어떻게 좀 막아볼까 하면서 제안을 제가 했는데 그 제안의 내용에, 응? 민주노총이 생길란, 생기는데 회사 사장이 막 바뀌면서 이걸 고심하고 있던, 응? 이런 처음에 내가 그 사장 대표를 만나서 이걸 이래야 됩니다 하고 내가 제안한 내용, 그 내용이 지금 전광훈 목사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걸 지금 본단 말이에요. 만만한 내용이 아니다 생각합니다. 지금 이 전광훈 목사가 요 지금 민주노총을, 어, 방향을 돌린 건요, 어, 전광훈 목사의 걸음에 어마어마한, 지금까지 문재인만 바라보고 뭐 문재인 하야만 외치는 그것보다 더한, 음? 문재인 하야를 바라보고 하야라고 했, 한 거는요, 그거는 사실은, 어, 뭐라 그럴까요? 뭐 비교를 하자면은 이 민주노총하고 전쟁을 선포하는 거는 이건 칼싸움이죠, 칼싸움. 응? 칼로 갖고, 어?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하는 거냐면은 지금 그 좀 정, 아, 저 민주노총하고 전쟁하는 건요, 이거는, 어, 대포로 해가지고 싸우는, 응? 대포로 해야만 이기, 어? 되는 전쟁. 이, 소위 말하면 일본하고 전쟁에서 나타나는 거로 보면은, 음?
임진왜란에 대한 내용이 지금 상황이 문재인에 대한 내용이라고 한다면은 이 노조 관계 민주노총하고 싸우는 이 문제는 우리 육이오 사변이에요. 육이오 사변. 어, 그렇게 비유하면은 아마 정확할 거로 봅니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